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야 2015와 2016의 bevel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hard surface 모델링을 할 때는요, 이 bevel이 아주 편하게 이용이 되는데요. 그런데 마야 2015에서는 조금 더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2016에서는요, 이런 부분들이 엄청나게 개선이 됐죠. 우선 2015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create polygon plane을 하나 만들어서요. 네, 이 interactive creation이 켜져 있네요. 요거 아주 제 별로 안 좋아합니다. 물론 마야에서는 맥스에서는요 많이 좀 활용이 되겠지만요. Polygon에 interactive creation 좀 끄고요. Create polygon에서 plane 하나 만들어 보죠. 스케일을 좀 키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케일 좀 키워서요. 자, plane에 subdivision을 한 5 정도로만 낮춰보죠. 그 다음에 face 잡아서 이렇게 요 정도까지 한번 요 정도까지 extrude를 좀 해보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extrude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쭉 뽑아내죠. 이렇게. 자, 이렇게 extrude가 됐어요. 자, F8 눌러서 다시 object mode로 돌아오고요. 자, 엣지를 이렇게, 자, 사각을 한번 전부 선택을 해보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까지 마찬가지입니다. 네, 좋아요. 자, 오른쪽 마우스 Shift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bevel 한번 해보죠. 네, bevel edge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자, 우선 보통 이제 bevel을 우리가 사용을 하면 segment를 한 2 정도 놓고, 왜냐하면 이렇게 보면 삼각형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선 segment를 한 2 정도 놓고요. 다시 segment를 2로 놓고요. 이번 1번 모드로 가죠. 그 다음에 fraction이죠. Fraction을 좀 줄이겠습니다. 0.1 정도로 낮춰보죠. 네, 이렇게 되면 아주 이쁜 hard surface 모델링 우리가 만들 수 있죠. 자, 그런데 3번 모드 한번 눌러보죠. 3번 모드를 누르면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1번 모드로 보면 왜 그러냐면 이 부분에 face가 이렇게 겹치는 친구가 하나 나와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겹치는 face를 제거를 하면 예, 보기 안 좋게 되죠. 작업량이 좀 많이 늘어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보통 어떻게 했냐면 기존에는 이 친구 이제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엣지를 하나 더 추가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쪽에 edge를 Shift를 누르고 가운데 스냅 하나 찍어주고요. 자, 이 모퉁이에 하나 넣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 부분을 뭘로 해볼까요? Append to Polygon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엣지 두 부분인데요. 자, 이럴 때는요, Object mode에서 F8 두 번 누르고요. 자, Append to Polygon 이용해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렇게 연결하고요. 또 Y 눌러서 to를 반복해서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연결을 하곤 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3번 모드 누르면 아주 보기 좋은 hard surface가 완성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쪽에는요, 또 이렇게 되니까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게 되죠. 이거는 또 다른 방법으로 해결을 할 수는 있습니다. 어쨌거나 만약에 우리가 hard surface를 원하신다면 이쪽 모퉁이도, 자, 이런 식의 작업이 우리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런데요, 마야 2016을 한번 보죠. 마야 2016을. 자, 여전히 create polygon, 네, plane 만들어 보죠. Plane 만들고요. 이것도 스케일 좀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좀 스케일 키워서 보기 좋게 만들고요. Division도 여전히 뭐 5나 4 뭐 아무거나 관계없습니다. 자, face를 선택해서 surface selection이 켜져 있네요. B 눌러서 surface selection 끄고요. 얘들 이렇게 선택해서 자, extrude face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전히 똑같이 좀 뽑아주죠. 자, 여전히 엣지를 쭉 테두리를 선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쭉 선택을 하고요. 이 부분하고 자, 뒤쪽에 요거 하나만 선택하면 되겠나요? 예, 밑에도 선택을 해야 되겠네요. 쭉 테두리 눌러서 됐습니다. 자, Shift 오른쪽 마우스 bevel edge 한번 눌러보죠. Bevel 들어갑니다. 자, 이런 이 메뉴가 따로 생기긴 했는데요. 뭐 여기다 넣어도 괜찮고요. 0.2 넣고요. 혹은 0.1도 괜찮고요. 0.1도 괜찮고요. 중요한 건 이제 이쪽이죠. 자, segment 쪽이죠. 2를 좀 놔보겠습니다. Segment 2를. 자, 그 다음에 다시 Q 눌러서 메뉴 밖으로 나가고요. F8 눌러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이 extrude 이후에 bevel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잠깐만 비교를 해볼까요? 자, 여기 친구는요. 자, 이 돌려보면 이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이 찌꺼기 face가 이렇게 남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bevel을 할 수 있었는데 2016에서는요, 이렇게 bevel이 되네요.
자, 3번 모드 눌러보면요, bevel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Edge flow가 약간 자연스러워 보이진 않지만, 예, 우리가 이제 custom으로 만든 이 edge flow보다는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3번 모드 눌러보면, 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지는 않지만, 네, 이 손이 안 가네요. 깔끔하게 우리가 추가적인 작업을 할 필요가 없는 상태로 bevel이 되죠. 네, 이렇게 되면 hard surface 모델링을 진행하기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네, 이게 지금 2016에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추가된 bevel의 기능입니다. 아주 좋죠. 아주 편합니다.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굉장히 편하네요. 단지 이런 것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모든 그 굴곡이 있는 hard surface 모델링에서 여러분들 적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저는 지금까지 이남국이었습니다.